Seen a person try to prove he's got no fear. Then you've seen him. He will tell you all the sweet and lovely things you long to hear, but he don't mean them 귀여웠다. 귀엽다. 잘했어. <laughs> 귀엽다. 할말 <살물> 없었나 봐. <laughs> 음. 음, 나 이거 진짜 못 되는 것 근데 얘는 이게 잘안 든다. 그치? 어. 너무 귀엽잘 아, 드는 거는 그냥 하면 되는 데 <laughs> 미친 거 같다 진짜. 진짜 여기다 따르니까. 친 같은. <laughs> 어. <laughs> 아이씨. <웃음> 먹겠습니다. <웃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음. 이거 맛있네. 음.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근데 언니는 또 모르겠다. 언니는 원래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이니까. 나는 외로움이 맞는 성격은 아니라서 뭐 음. 나는 혼자만의 시간도 원래 잘 즐겨가지고 또 보고 싶은 건 똑같지. 한 어, 맞지? 보고 싶은 건 똑같은데 또 그냥 좀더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는 점? 갈때 엄청 울었어. 바해 뭐해. 그건 그안받아 아, 근데 진짜 너무 눈물 나더라. 뭔 응, 그, 그 감정이랑 이런 게안 봐도 알아. 나 좋은 사람 만나야겠다. 응. 갑자기 찾아오니까 눈을 똑바로 뜨고 있어. 좋은 사람이 거야. 근데 너도 마음 편한 연애 해봐서 알겠지만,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내 마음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제일 그냥, 그냥 그 사람이 나에게 좋은 사람인 거 같아. 안니한건 아니지. 근데 누워 있다 허리가 아파서 내려오긴 했어. 너가 효주 보고 싶다 그래서 점심을 같이 먹을까 생각했는데. 효주랑 밥먹을래 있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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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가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효주 보고 싶다 그래서 같이 오라 여기로 오라고 해서 먹어야 되나? 그냥 그러고 했는데 걔도 방금 일어났대. 저러 <laughs> 내 <laughs>

지웅한테? 아니 지한이. 아, 지한스. 지한이가 런칭한 거 아니냐고. 맛있긴 하다. 맛. 약간 물탄물 많이 탄그 맛이야. 포, 포, 물 많이 탄 포도주스. 그 포도주스. 응. 포도주스 맛. 그렇지. 언니 응. 먹을 거? 뭘? 이거 먹을 거야? 아, 나 그런 거안 좋아해. 나 아, 혼자 먹는다. 피자빵 있으면 먹는데 막 최빵이고 이러진 않았어 어렸을 때. 아 이제 곧 어린이날이구나 아씨 5월에 돈 겁나 많이 들어가는데 아손 달라고 아, 막 살아있는거 나오는거 아니지? <laughs> 누구야? 을무야? <laughs> 이거 단선방지 케이블이야 그게 뭐라고? <laughs> 여기 이렇게 끼우는거 니 여기다 손... 이렇게 끼워? 어어나 안... 여기도 할래 어선안 끊어지게 너가 만든거야? 아니 다이소에서 있어서 샀어 하하 졸기다 을무같네 보내줘야지 <laughs> 귀엽다 진짜 귀엽다 <laughs> 미쳤다 짱귀지? 옆모습 좀봐 <laughs> 뒷다리랑 꼬리가 너무 길어요 귀도 똑같아 I think I'm gonna sing yeah. You make me wanna sing yeah. Work it out Work it out hey. Listen We all know life is hard But I know It's a workout. Here we go. I'm on a Paul Bunyan state of mine. Laying down steel, no wasting time. Valley low and mountain high. Wings of liberty, learn to fly. Callous in blister, sweat in brows. Let them remind you of your vows. I don't know when and I don't know how. A sun and moon, let's work it out. Hey. Blazing down a new road. So I See the love in us grow. So worth Breaking out of this mold So oh. worth it. I'ma do it, just go. So worth it. Hating slow enough fast. So worth I'm moving up on my path. So worth it. I'm making change that gon' last. So Breaking back the work, uh, call it a day, but I'm just getting started. Cause stuff you be the type, stay the carpet. Bedrock of a luxury life. Be faithful, love ain't got no price. Even when I ain't really getting how you work. But giving you the deeper part of me so worth it. Blazing down a new road. So worth it. I see the love in us grow, so worth it. Breaking out of this mode so worth it. I'ma do it just go. So worth it. Hating slow enough fast. So worth it. I'm moving up from my past. So worth it. I'm making change that go last. So worth it. Ain't no time to waste okay. no 이게 뭐야? 이게 6개 유명하긴 한데 한번 네. 드셔도 상관없어요 뭐 고민하고 있어요 네 화이트, 단추, 마이크 어, 와인은요? 화이트, 레드? 레드 레드 드시게요네 어, 그러면 저거 아, 어떤 됐다. 품종 좋아하세요? 좀 달지 않고 산미 있는 거 좋아해요 피노누아 피로노아 답이 정해져 있네요 <laughs> 메르키레 어때요? 되게 딸기 향이 주로 이르고 어... 네. 그럼 어울리는 게 뭐가 있어요? 일단 음식이야? 네. 파스타를 네. 하나 먹고 싶어요. 네. 파스타? 네. 아, 파스타는 이 라구랑 탈리아텔레두개 나올 릴것 같아요. 제 라구 먹고 싶어요. 이거 네. 먹고 싶다. 어, 뭐 네. 이따가 이런 거 하나 먹을까? 네네네. 네, 네. 그래도 돼요. 이건 이따 시켜도 되니까 이걸로 먼저, 먼저 할까요? 네. 와인은 피노누아 네네네. 네. 괜찮아요. 정했어요? 네네. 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뭐억심으로 대저 토마토 샐러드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럴까? 네. 나한번 나 배웠는데 이렇게 돌리면서 이 와인의 컬러를 보는 거래. 왜? 네. 이게 이제 이렇게 세웠을 때는 와인이 액체가 뭉쳐 있으니까 진짜 얘색을 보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하면, 위에서요? 어. 이게 좀더 아 투명하게 보이니까. 아. 그래서, 눈으로 보고, 눈으로 보고, 코로 막고 짠. 너무 <laughs> 좋다. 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미쳤다, 미쳤다. 언니, 파리 브이로그 몇 편으로 나눠준다고 했죠? 4개거든? 네 개거든? 네, 네 편으로? 즉, 파리에 5일을 머물렀는데, 5일 내내 촬영했을 때 아니에요? 그쵸. 그게 다 나오는 거야. 그 띠양이가 너무 좋아요. 진짜. 보면서, 진짜? 세의 영상이 윤희 영상보다 훨씬 재밌다고 했었거든요. <laughs> <laughs> 왜냐면 파리가 나... 나오니까. 파리가 그리고 나와서. 길이. <laughs> 그 영국 것도 같이 재밌게 봤어요. 진짜? 어, 영국 이베리코 목살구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이 아래 고기는 썰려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겠다 근데 이게 스몰 디시로 코스가 나오는 거라서 배고플 수도 있겠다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네 공항에서 마지막 날 아, 그 영상 남겼잖아 음. 근데 그거를 내가 밤에 봤다? 근데 이제 윤희가 약간 얼굴에 음. 좀 빨겠죠. 눈물이 이렇게 있었잖아. 왜나 눈물 나는 거야? <laughs> 언니 울었어요 같이? 응. 혼자 안방 침대에 누워가지고 <laughs> 왜 이렇게 웃겨? 들어가고 나서 보는데 또 눈물이 나는 거예요. 바로 출근한 거야? 그러고 월요일에 봐. 언아저씨 <laughs> 언니가 이미 그걸 보기 너무 웃겨. 제가 스토리를 올려서 본거 말고. 아저씨한테 받아서 그 사무실 영상까지 본게 너무 웃긴 거야, 응. 나는 나는 이제 윤희가 스토리에 올리는 것들을 보니까 음. 아빠서 이렇게 찍은 사진 있잖아. 음, 음. 그거 봤지. 근데 이제 아빠가 영상, 사무실 영상. <laughs> 나는 사무실 영상은 안 궁금하잖아. 왜 아빠는 그리고 그 되게 개인적인 영상이잖아. 근데 이제 아빠들은 그게 소중한 거야. 그 영상도. 아빠는 응. 너무 좋아했어요. 그 영상을 응. 보고. 근데 아저씨한테 보냈다는 게난 너무 웃긴 거예요. 그거 말고 사진 이 여러 개 있었었대. 어, 나한... 제가 여러 개를 뭘좀 보내줬었어요. 어, 근데 나한테 그두 개만 보낸 거야. 그러면서 남의장이 나한테 이거 보냈다. 저첫 뭐 출근. 이러면서 보내야 돼. 아니 아빠 사위도 아닌데 아빠가 왜 남의 남자친구 첫 출근을 챙겨? <laughs> 아저씨가 그래도 뭔가 그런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아빠 이게 너무 네, 다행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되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통화도 되게 자주 하시는 것 같아. 근데 선배 음. 소개, 그래서 소개를 해준 사람이 언니였다는 것도 음. 저는 너무 소름이 돋는 음. 거예요. 음, 이게 신의 그냥 선수야 음, 이렇게 아버지끼리 연결되어 음. 있으니까 아빠도 아저씨를 통해서 안정감을얻고엄마해라고 음. 했대. 어? 네. 빨리 보내 빨리 보내 해서 아빠가 어. 저한 빨리 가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 매번 아. 통화할 때마다 세이야, 아빠가 오늘도 <laughs> 네가 빨리 보내라고 했어 그가하하는거하하가 하하하 는게하하지아 하하하 하그하하그하하아저씨하 많이 보긴 했지만 어. 아빠 통해서 많이 많이 하는데 어. 그런 뭔가 하 개인적인 얘기를 하기하가 없었잖아요. 하하그하그하그하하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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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얘기를 할그거리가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우연히 이제 언니랑 같이 알게 되면서 또 일이 이렇게 되면서 아줌마도 되게 많이 얘기하고 아침에 음 일어나야저 저는 일찍 일어나서 음. 아꾸 돌아다니면서 나주치면 얘기하고 그러고 아줌마랑도 많이 얘기하고 아저씨랑 진짜 많이 얘기하고 진짜 너무 두분다 너무 인자하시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네, 원래 부모님 보면 은그딱 분위기를 알수 있잖아요 네. 그냥 언니가 왜 좋은 사람인지 알겠다라는 게 아저씨랑 아주머니랑 얘기를 하면서 또, 또 느꼈어요 근데 언니랑 얘기할 때도 원래 느끼긴 했는데 아저씨 아주머니랑 얘기를 그렇게 하니까 부모님이 아... 그러시니까 언니도 그렇구나 똑같이 음. 그 생각이 그냥 당연히 들더라고요 진심이야 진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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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하고 있어 내 부모고 내 자식이면 좀 달라끔 <laughs> <그럼> 그래요 <laughs> 응. 아빠가 진짜 중요한 분들한테 화해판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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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너무 좋대요 사람 너무 너무, 너무 좋고늘 네? 말씀하셔 너무 좋다고 <laughs> 근데 나는 우리 아빠로 서는어 감만인데. <laughs> 시기 바라보는 시선은 음, 어쩔 수가 없어. 음. 근데 아저씨가 되게 정도 많으시고 그건 맞아요. 따뜻하시잖아. 음, 그건 맞아요. 그런 게 되게 엄청 맞아요. 주변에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문어다리, 버섯아란치니, 크림알배추, 문어다리 먹어볼게요 네.